외곽의 이등분선의 정리죠. 에이비 대 에이씨는 자, 이 B점에서 D까지, 비디 대 C점에서 D까지 비율과 같아요. 사 센티미터, 육 센티미터 간단하게 비율로 바꾸면은 이로 나눠서 사 대 삼이죠. 그럼 이쪽도 사 대 삼이 되죠. 그러면 여기 비율은 빼서 일인 줄 알게 돼요. 에이비씨 넓이가 구 제곱센티미터일 때 에이씨디의 넓이를 구해야 돼요. 에이비씨 넓이하고 에이씨디 넓이는 높이가 같은 삼각형이기 때문에 밑변의 비가 넓이비를 결정하죠. 에이비씨 넓이가 구라면 밑변이 일 대 삼이니까 에이씨디 넓이는 구의 세 배인 이십칠이 됩니다.